자, 이제 문장의 위치 두 개, 뭐 순서 두 개, 그래서 삼십육 번 위치 문제부터 먼저 들어가 보는데요. 자, 바로 갈게요. 알죠? 어디 먼저, 어디 먼저 읽는 거야? 일 번 앞에 먼저 읽는 거야. 이건 습관, 그러니까 틀렸어도 이렇게는 풀었어야 돼. 왜 여길 먼저 읽자고요? 여길 먼저 읽고 주어진 문장에 대한 이해를 똑바로 하자고요. 읽어봤더니 사진은 항상 역할을 했대요. 어떤 중요한 부분이요. 우리의 이해인데 뭐에 대한 이해야? 어떻게 우주가 어, 돌아가는지, 작동을 하는지. 되니? 뭐가 중요한 역할을 했다? 사진이. 이제 주어진 문장 간다. 그러나 형광펜. 그리고 힌트가 세 군데야. 잘 봐. 그러나 attach a camera to them. 그것들을 그것 카메라를 그것들에게 더해라. 그럼 여기서 them이 일단 뭔지 알아, 몰라? 모르니까 이 앞에는 them에 대한 정보가 나와야 되고 그리고 그, 아 그러면, 죄송합니다. 명령문 다음에 and면 뭐야? 그러면 we can see so much more. 우리는 훨씬 더 많이 볼 수 있다. 그럼 거기 들어봐 이제. 이 앞에는 본다는 얘기가 나와야 돼? 못 본다는 얘기가 나와야 돼? 못 본다는 얘기가 나온다고 착각해서 망하는 거예요. 천천히 생각해봐. 카메라를 그것들에게 더해라. 그러면 우리는 훨씬 더 많이 볼 수 있다. 이 앞에는 못 본다가 아니라 조금밖에 본다. 뭐 조금 볼 수 있다. 아니면 이제 다시 굳이 못 본다는 말을 쓰면 조금밖에 못 본다. 혹은 제대로 못 본다. 약간밖에 못 본다. 이렇게 나와야지. 됐습니까? 그리고 이 뒤에는 볼 수 있다에 대한 부연 설명이 나와야 된다고. 중요한 건 훨씬 더 많이 볼 수 있다에 대한 부연 설명이 뒤에 이어져야 된다고요. 알겠지? 근데 이제 일 번 뒤를 봤더니 비록 이제 나오네. 복수대명사 나왔잖아. Telescope가 help us, 우리를 도와준대. 뭐 하도록? 보도록. 보도록 도와주지만 그런 맨, 자, naked eye들은 벗은 눈이 아니라 맨눈이야. 눈이 뭘 벗진 않지? 그런 맨 눈의 한계를 넘어서 볼 수 있도록 도와는 주지만 on their own, 그것들만으로는 they are still limited. 여전히 뭐적이다? 제한적이다. 볼 수는 있는데 제한적이다. 벌써 조건 잡혔지. 그런데 삼 번, 이 번 뒤를 봤더니 봐봐. 제한적이다 라고 했는데 디테일, 세부적인 것들이 are revealed, 뭐 됐대? 드러났대요. 이건 뭐야? 자세히 본다에 대한 부연 설명 맞습니까? 그 정답이 이 번이죠. 그러니까 앞에 나왔던 자, them에서 자, 여기 telescope에서 them으로 화살표 보내주시고요. Telescope에서 them으로 화살표 보내주시고요. 됐지? 그 다음에 아까 훨씬 더 so much more, 훨씬 더 많이 볼 수 있다 해서 여기 있는 세부적인 것이 드러났다로 화살표 꽂아주시면 정답 이 번 확실하게 이어지는 거지. 앞에 거 뒤에 거. 이해됐습니까? 그 내용을 똑바로 보고 뒤에 내용, 앞에 내용 뭐가 나오겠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알겠지? 오케이.